안녕하세요. 이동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환 기자입니다. 우리가 이제 아침마다 쓰는 게 있습니다.
네.
세수할 때마다 쓰는 비누가 있죠.
네. 그렇죠.
네, 비누를 뭘로 만드는지 아세요?
비누는 기름으로 만들죠.
아, 그런가요?
<laughs>
아, 그렇군요. 비누를 기름으로 만드는데 그냥 기름으로 만들면 얼굴이 기름칠이 되는 거고 <laughs> 기름에다가 이제 그 수산화나트륨을 섞어가지고 만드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사실 모르겠어요.
네. 네.
제가 뭐 비누를 만들어 본 사람은 아니라서.
음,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수산화나트륨을 그 지방이랑 이렇게 하면 비누화 과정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 가지고 비누가 만들어진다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비누의 기본 방식은 물에 친한 분자와 기름에 친한 분자가 서로 결합이 돼 있어가지고 한쪽은 기름에 녹고 한쪽은 물에 녹아가지고 이 기름때를 물에 녹이는 그런 뭐 방식이다라고 하는데 뭐 그건 잘 모르겠고 어쨌든 <laughs> 북한에서도 이제 비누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럼 비누를 만들려면 기름이야 뭐 아무 데서나 뭐 얼굴에서 짜도 기름은 나오니까. <laughs> 근데 기름은 있는데 이 수산화나트륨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것도 어, 상당히 이제 문제일 것 같은데 이걸 뭐 새롭게 수산화나트륨 개발법을 만들었다 이런 보도를 준비하셨다고요.
네. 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기, 그 비누를 만들려면 지방이나 기름 이런 걸 가지고 여기에다 수산화나트륨을 넣어서 비누와 반응을 해가지고 이제 만드는데 보니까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자 노동신문 보니 찾아보니까 어, 기름 같은 경우에는 수유나무, 분지나무 이런 그 숲을 조성을 해가지고 기- 비누 생산에 필요한 기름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아, 나무에 이제 기름 성분이 많은 음, 네.
네, 나무에서 기름을 얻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근데 수산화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쉽게 얻지를 못해서 비누 생산에 지장을 받고 있었다고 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네,
음. 이게 이제 화학약품이니 뭐 화학공학과들에게 물어봐야 되겠네. 이거 <laughs> 어떻게 만드는지. 예.
네, 저는 사학과인데 이걸 <laughs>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희천 기름 공장에서 수산화나트륨 공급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새로 기술을 개발했다라는 소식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전에 있었던 수산화나트륨 그 만드는 방법이 뭐 어떤 거냐? 크게 염화나트륨 전해법과 탄산나트륨 가성화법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뭐, 모르겠네요. <laughs> 염화나트륨 전해법, 뭐, 하나씩 설명을 해주시죠. 이게 뭐 하는 건지.
네, 네. 예, 염화나트륨 전해법은 염화나트륨 소금이죠. 그러니까 소금을 물에 녹인 거예요.
네.
소금물을 가지고 전기 분해를 해서 수산화나트륨을 얻는 방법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소금물을 전기 분해를 하면 그 양극에서는 염소가스, 음, 음극에서는 수소가스와 수산화나트륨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나온 수산화나트륨을 가지고 어, 추출을 해서 아, 뭐 더 농축을 하든지 이런 걸 해가지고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만드는 것이 염화나트륨 전해법이고요.
네. 네. 이건 전기가 좀 많이 필요하겠네요.
네.
음.
탄산나트륨 가성화법은 전해, 전해법이 발달하기 이전에 만들어진 방법인데요.
아, 이게 더 오래된 방법이네요, 그럼.
네.
예.
아, 이 방법은 탄산나트륨을 일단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 예. 그럼 하긴 탄소나트륨도 어디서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요.
네. 그 소금, 그래서 탄산나트륨 어떻게 만드냐면, 소금물에다가 암모니아를 그 섞어요.
네.
암모니아를 섞어서 여기 혼합물에 이산화탄소를 불어넣으면 염화 암모늄과 탄산수소 나트륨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예. 그러면 여기에서 나온 탄산수소 나트륨을 정제하면 탄산나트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수소만 꺼내면 되겠군요.
예. 그래서 탄산나트륨을 만들어지는데, 이, 일단은,
이 탄산 나트륨 가지고 이제 수산화 나트륨을 만든다. 이런 거죠?
네, 그런 거죠. 그럼 어떻게 만드느냐? 습식법과 건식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습식법은 탄산나트륨 수용액에 과포화 상태의 수산화칼슘 용액을 섞으면 탄산칼슘과 수산화나트륨 혼합물이 만들어진다고 해요. 어, 탄산, 네.
네. 수산화 칼슘이 또 있어야 되겠네? 아, 복잡하구나, 이게.
<laughs> 예. 그래서 이 혼합물에서 탄산칼슘을 분리해서 남은 액체가 이제 수사, 수산화나트륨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해서 얻는 방법이 있고, 건식법 같은 경우에는 그 산화철법이라고도 하는데 탄산나트륨에 산화철을 반응시키면 철산나트륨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네. 네. 네.
여기 철산나트륨에 물을 가하면 수산화나트륨과 산화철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잉? 어, 이거 신기한데? 그러니까 탄산 나트륨에 산화철을 넣어서 다시 물을 가하니까 다시 산화철이 또 나오네요?
거기다 거기다 물을 가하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산화철은 이제 그대로 있는 거죠.
어. 아, 이건 총, 일종의 촉매 역할을 하는 거군요, 산화철이.
결과적으로는. 예. 결과적으로 이제 그대로 있는 거고, 어, 순서대로, 순서대로 해서 하면은 이게 수산화나트륨을 얻고 산화철은 그대로 남는 탄산나트륨에서 이런 이제 반응을 하는 거죠.
음. 탄산 나트륨만, 네, 네,
이렇게 이제 얻는, 얻는데, 어, 주로 이용, 최근에 주로 이용하는 건 이제 전해법을 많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네,
왜냐하면 순도가 높은 것을 쉽게 얻을 수가 있고, 그래서,
네, 네. 뭐 아무래도 이 가- 탄산 나트륨 가성화법은 좀 너무 복잡하네요.
네,
탄산 나트륨도 만들어야 되고, 거기다가 또 이제 이런저런 처리를 해야 되니까.
네. 근데 이제 전해법 같은 경우는 전기만 일단 확보가 되면 아무래도 아 그렇죠.
네, 소금이야, 뭐, 바닷물에 널린 게 소금이니까. 예.
아, 전기만 확보가 되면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쉽게 비교적 쉽게 할 수 있고 순도가 높게 또 얻을 수 있어서 이걸 최근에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북한이 이제 개발을 한 거는 이 전해법도 아니고 탄산나트륨 가성화법도 아닌 새로운 방법이라는 거죠.
음, 예.
어, 그 용융법이라는 뭐 이름을 붙였던데 이 북한이 이 과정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진 않았습니다.
예. 아, 이것도 산업 기밀이구나. 네.
<laughs> 그런데 좀 특징이 있는 게, 그 원래 전해법에서 필요한 거는 그 소금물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거기서 나오는 이제 부산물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염소가스도 있고 수소가스도 있고 수산화나트륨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염소가스를 용융법에서는 얻을 수가 있어요.
예, 전기와. 네. 예. 네.
어, 근데 아까 탄산나트륨 가성화법에서는 염소가스는 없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기는 안 나오죠.
나오는 게. 예, 그러니까 용융법에서는 그 탄산나트륨 가성화법과는 다르게 산, 염소가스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게 있는데 재료 중에는 산화철이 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산화철을 이용한다. 이거는 이제 저긴데 탄산나트륨 가성화법에 나오는 건데 건식법에서.
네. 그렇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뭔가 차이가 있는 거죠.
음.
전, 두 방법을 어떻게 섞은 건지 모르겠, 섞은 건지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가성법을 얻을 수 없는 염소가스를 얻을 수가 있고, 어, 전해법에서 이용되지 않는 산화철을 이용하는, 그래서 뭔가 좀 특이한 방법이다.
두 짬뽕. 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용, 예, 이게 용융법이라고 돼 있는데 용융법, 용융이라는 건 이제 녹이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 그래서 로의 온도를 천 도로 해야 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예. 어, 이게 왠지 딱 느낌에 염화나트륨을, 이, 염화나트륨과 탄산나트륨을 아, 매우 높은 온도로 해서 녹여버려가지고 새롭게 이렇게 뭔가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인데, 음, 네.
뭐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밝히지 않아서 <laughs> 그건 알 수가 없는데 어찌됐건 이 원래 있었던 방법과는 다른 방법이다.
<laughs> 산업 기밀이라니까 모르겠네.
어, 이렇게 그 특이한 방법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북한에서도 전해법이라든지 가성화법 이런 것들을 쭉 이용을 했을 거 아닙니까?
했겠죠. 예,
그래서 대표적인 공장이 수산화나트륨을 생산하는 대표적인 공장이 이십팔 비날론 연합기업소인데 이천오 년도 보도에 따르면 이십팔 비날론 연합기업소에서 스무 대의 전해조를 비롯한 설비를 꾸려놓고 연간 삼만 톤의 생산 능력을 갖추었다.
예.
그러니까 스무 대 전해조라고 하는 건 전해법을 이용했다는 거죠.
음, 그렇겠네요.
네. 근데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기가 많이 사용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 전해법 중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이용되는 게 이온화 격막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 방법으로 수산화나트륨 일 톤을 생산하기 위한 이론적인 에너지 소모량이 약 육백에서 칠백 킬로와트시라고 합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어, 결국 삼만 톤 정도를 생산하려면 이천백만 킬로와트시 이상의 전력이 소모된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전력 사정이 아무래도 여유롭지 못한 북한의 사정을 감안하면 이 방법은 약간 부담스럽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네. 뭐 엄청 전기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네요.
네, 뭐 사실 이게 뭐 얼마나 들어간다 이건, 어, 피부에 와닿게 비교해드리기가 어려워가지고, 어, 근데 어쨌든 북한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 있는 수치일 수도 있겠다.
<laughs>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예.
이, 그런데 어, 전해법에서 그 전기를 많이 생산하는 것과는 다르게 용융법에서는 뭐 다른 방법을 한다고 하니, 어, 전기 부분에서 좀 초점을 두고 이 방법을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로의 온도를 천 도로 유지를 해야 되는 방법이라서 이건 또 이제 뭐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 석탄을 떼든지 아니면 전기로를 설치하든지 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새로운 이제 방법이다.
네.
네, 그래서 북한에서, 음, 새로운 이 수산화나트륨 제조법을 개발을 했다.
네.
이걸, 음, 좀 다른 나라에 잘 전파를 해가지고, 어, 그 뭐, 예, 그래야죠.
로열티를 받는 건가요, 그러면?
예, 그럼 좋겠네요. 아무튼 이게 그 새로운 화학 물질들을 만들어내는 방법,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실험실 상에서 만들어내는 건 별로 어렵지 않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건 이제 어차피 소량이니까 공업적으로 만들려면 결국 쉽게 채취할 수 있는 자원을 가지고 쉬운 방법으로 대량 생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사실 어려운 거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수산화나트륨 하면 약국 가가지고 수산화나트륨 주세요 그러면 약병에 담아서 준단 말이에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만드는 게 어렵, 어려운 걸 모르는 건데 실제로는 이렇게 복잡한 방법을 쓰는 건데 그런 이제 계속해서 새로운 이런 방법들이 생각, 생겨나는 거거든요.
음, 네네.
화학, 이 공학 계통에서는. 근데 이게 이제 북한에서 새로운 또 공법을 만들어냈다. 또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네요.
음, 네. 그래서 뭐 희천, 희천 기름 공장에서 만, 이번에 만든 용융법을 이용해서 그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비누를, 그러니까 비누를 공급할 때 원료 부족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없어졌다라고 이제 밝혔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희천 기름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비누는 안정적으로 이제 만들어질, 앞으로 만들어질 거다. 이렇게 전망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네. 희천 기름 공장이 희천에 있을 건데, 희천이 어디 있죠, 북한에?
자강도 있습니다.
아, 자강도는.
자강도면은 그 아무래도 좀, 네, 좀 척박한 곳으로 알려졌죠.
저기 개마고원 있는데 거기 아니에요? 네. 어, 그런 데서 이제 새롭게 경공업의 새로운 또 발전을 또 이뤘군요.
그래서, 네,
음, 네, 북한의 지역에서도 이렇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다. 뭐 이런 소식도 될 수 있겠네요.
음, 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엔케이투데이가 협동조합인 것 알고 계시죠?
네, 언론협동조합 엔케이투데이죠. 네. 근데 왜 협동조합이에요?
협동조합은 지분과 상관없이 조합원 모두가 동일한 권리를 갖는 민주적인 조직 형태거든요.
아, 그래서 요즘 뜻있는 언론사들이 협동조합으로 바꾼 추세입니다.
네, 진짜 멋있어요, 약간.
그러면은 조합원이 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일단 언론협동조합 엔케이투데이의 한 가족이 되는 특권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laughs> 특권이요?
네. <laughs> 예.
<laughs> 네.
그리고 각종 행사나 강연, 도서 판매 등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조합원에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 홈페이지에 조합원 가입 안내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전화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조합원에 가입하시려면 출자금과 월 조합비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북한 소식을 정확히 보도해서 통일을 앞당기는 언론협동조합 엔케이투데이의 조합원이 꼭 되어주세요.
그리고 조합원 가입이 부담되시면 유료 구독자로 가입하셔도 좋습니다. 혜택은 똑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엔케이투데이 점 케이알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십시오.